여러분, 혹시 오늘 저녁 메뉴로 싱싱한 생선회 어떠세요? 윤기가 좌르르 흐르는 연어, 쫄깃한 광어. 생각만 해도 입에 침이 고이죠? 잠깐, 잠깐만요. 젓가락 들기 전에 혹시 기생충 생각은 안 해보셨어요? 네, 맞습니다. 맛있는 생선회에는 불청객, 바로 기생충이 숨어 있을 수 있다는 무시무시한 사실. 오늘은 우리가 흔히 먹는 생선에 어떤 기생충이 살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생선회를 즐길 수 있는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선수 입장. 바로 아니사키스, 일명 고래회충입니다. 이름처럼 고래 몸속에 살다가 알을 낳고 그 알이 부화해서 우리 식탁까지 올라오는 아주 끈질긴 녀석이죠. 이 녀석은 오징어, 고등어, 연어 같은 인기 어종에 주로 서식하는데요. 살아있는 채로 우리 뱃속에 들어오면 끔찍합니다. 위벽을 뚫고 들어가 맹렬한 복통과 구토를 유발하죠. 마치 영화 에일리언의 한 장면 같아요. 으 생각만 해도 소름 돋네요. 생선을 사왔다면 신선도가 떨어지기 전에 재빨리 내장을 제거하고 보관해야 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역시 익혀 먹는 거겠죠? 아니면 잘게 썰어서 꼭꼭 씹어 먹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회를 먹을 때 마치 삼십 번 씹어먹기 운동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그것도 좀 그렇네요. 또 다른 방법은 냉동 보관입니다. 영하 이십 도 이하에서 이십사 시간 이상 냉동하면 기생충이 싹 죽는다고 하니 안심하고 드실 수 있겠죠? 특히 동해에서 잡히는 고등어는 고래회충 개체수가 많다고 하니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과거에는 내장에서 살로 이동하기 어려운 종류가 많았지만 이제는 살로 쉽게 이동하는 종류도 많이 발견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봄에서 초여름에 잡히는 망상어에서는 인체에 무해한 필로메트라 선충이 발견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녀석은 우리 몸에 해를 끼치진 않지만 왠지 모르게 찝찝한 건 어쩔 수 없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생선회 속 기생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너무 겁먹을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안심할 수도 없는 문제죠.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을 잘 기억하셔서 앞으로는 더욱 안전하고 맛있게 생선회를 즐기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